열어주세요. 오. <laughs> 사운드 완벽 차단. 3중 리하우, 레하우, 리하우?
레하우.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레하우. 네. 화상. 뜨거워.
저 안쪽이 만져보세요. 여기.
아.
지금 우리 꺼놨는데, 그런데 여기는
네. 아. <gasps> 아하. 뜨거운 바람이 와도.
그다음에 여기는 반대로 이렇게 차가워.
네.
여기.
아, 완벽 차단.
그런데
에어컨 바람이 안 나간다는 얘기네.
아니, no, 그게 아니고 바깥쪽이 추워도 여기는 실내 공기 동일하다.
추워도? 아.
이거는 밖에가 더워도 여기는 문제없다.
네.
근데 이거는 시끄러워도 우리 창문만 닫으면 문제없다.
시끄러워도.
그 다음에 이제 거실 같은 경우에 여기서
네. <gasps> 어머.
환기돼도 보통 우리가 이게 네 짝이잖아요.
네.
이렇게 통째로.
통째로. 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view가 가림막이 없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렇게 슬라이딩이 돼요. 그리고 이 댐퍼 기능이 있어가지고
아하, 안전하게.
이거 안전하게 이게 이제 락.
아하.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 tilt turn이 뭐야? 더블.
더블.
네.
여기 다 열리고.
다 열리고.
그리고 평상시에는 외도어처럼 하나 열리고 닫히고 환기.
아.
이런 창호예요, 저희가.
와, 방충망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방충망.
방충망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이고 저희가 이제 3중이고 3중 가스켓 1, 2, 3.
아하. <gasps> 이거 뭐 독일 특허인 거예요? 뭐 세계 특허인 거예요? 뭐예요? 얘는 독일 특허.
독일 특허. 그리고 이제 연질폼 쓰고 일면 기밀 여기까지 저희가 시공.
<laughs> 네. 아파트도 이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3중 3장 다 배강도 3장 다.
개인주택도 되고. 오.
로이 코팅, 로이 코팅.
저희 시골집은 이 벽체가 약한데 잘못하면 이거 너무 무겁겠는데?
아니요. 지지만 하면 돼요.
아, 와, 레하우.
그래서 이제 사운드, 여름, 겨울.
서머, 윈터. 레하우가 무슨 뜻일까요?
아, 레하우가 독일의 지명 이름이에요.
네. 아, 지명 이름.
네.
뭐 서울, 부산 이것처럼 레하우에서 만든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외부로 나가는 거.
이걸?
와, 멋집니다. 신제품 출시.
네. 2800까지 완스판으로 2800까지 가능합니다.
네.
높이가.
아하. 사이즈를 맞추어서 제작 다 해주시는 거구나.
네네. 제작 맞춤.
<gasps> 이야, 그 뭐 한국 총판인가요?
한국, 네.
대리점. 와, 남부 총판.
남부총판.
독일 시스템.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네.
레하우 현지에서 요런 데군요.
네.
<gasps> 이걸 가지고 읽으면서 유튜브를 찍으시는 겁니다.
열 관리율
네.
3중.
아, 채광이 좋고 슬림하다.
네. 그리고 이제 70바 2중 2등급.
이중. 네, 네.
그리고 개폐 방식에 따라서 틸트, 슬라이드, 이제 개폐 방식을 다 설명해 놓은 거거든요.
어허. 네. 네.
그 다음에 tilt only, 개폐, 저기 환기만 되고, 이건 프로젝트 바깥쪽으로 되고, 이게 이제 저 안쪽에 있는 슬라이딩.
네. 어허.
그 다음에 이게 SD가 여기, 예, 시스템도
네. 시스템도. 와, 이거 하나에 다 설치가 다 돼 있네요.
다 되죠. 네. 그리고
다 얼마치입니까, 이거? <laughs>
이 정도면 한 3천만 원.
3천만 원.
네.
이거 다 해서 3천만 원.
여기 보시면 저희 원래 밖에가 90데시벨인데 저희 창호를 통과하면 44, 절반으로.
아까 진짜 엄청나게 차음이.
네. 그리고 이제 열 관리율 이만큼.
시끄럽다고 왜 드럼치고 악기 하는 집에서 이거 하면 좋겠네요.
그럼요. 네네. 네네. 그리고
그리고 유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이게 이제 국내 시험 성적서.
시험 성적서. 독일 시험 성적서.
네. 이거는 86, 70.
네. <gasps> 건축박람회 오셔서 좀 계약 많이 하셨습니까?
네, 많이 했습니다.
<laughs> 지금 몇 채 했습니까? 레하우. 수십 채 계약하셨답니다. 화이팅! 한마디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짠!
네, 아무튼 좋은 환경에서 최고 단열 효과가 있는 레하우를 선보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